따뜻한 봄바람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듯 신학기 자녀와의 대화법은 부모님과 자녀 간의 소통을 개선하고 새로운 학기를 맞이하는 자녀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북돋아 주기 위한 조언을 담고 있습니다. 대화는 가까워지는 첫걸음이라는 문구처럼 진정으로 자녀의 마음에 다가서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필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새 학기가 시작됨에 따라 자녀들이 겪을 수 있는 새로운 환경 적응, 또래 관계 적응, 학습 적응 등으로 오는 다양한 감정 변화와 이에 대응하는 부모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자녀의 긴장감, 두려움, 기대감과 같은 감정들을 이해하고 이를 지지하는 방식으로 대화를 펼쳐나가야 합니다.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는 경청입니다. 자녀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종종 단순한 조언이나 해결책이 아닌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는 것입니다. 경청은 성공하는 습관 7가지 중에 한 가지이며 상담 장면에서도 중요한 기법입니다. 또한 긍정적인 언어 사용이 강조되는데 이는 자녀의 자존감을 높이고 더 나은 대화의 길로 이끈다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부모가 자녀와의 대화에서 흔히 범하는 실수들과 이를 피하는 것이 있습니다. 비판적인 태도나 명령하는 듯한 말투 대신 열린 마음과 격려의 말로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고 소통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대화법을 통해 부모와 자녀 사이에 더욱 견고한 신뢰 관계를 구축할 수 있으며 이는 자녀들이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고 건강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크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상담 장면에서 역할극을 통해 시연을 통해 부모들은 자녀와의 의사소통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고 실제로 적용해 보며 가족 내에서의 지속적인 변화를 경험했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이런 참여를 통해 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아이들과의 대화가 더욱 유연해졌다고 합니다. 학부모 여러분, 2주부터 새 학기가 시작되고 아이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되는 시간, 친구들과 만남, 새로운 교사들, 새로운 수업 방식 등으로 자녀들은 분명히 다양한 감정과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때 자녀와의 커뮤니케이션이 정말 중요해지는데 부모로서 이 상황을 어떻게 가장 잘 대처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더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앞서 언급했듯이 귀를 기울여 주세요. 아이가 학교에서 겪는 일에 관해 이야기할 수 있도록 열린 마음으로 들어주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가 이야기하는 동안 핸드폰을 사용을 잠시 미뤄두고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일이 중요합니다.
귀 기울임을 통해 아이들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말할 수 있는 엄마가 있어 행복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공감을 표현해야 합니다. 아이가 겪는 어려움이나 성취에 대해 감정이입을 해서 공감을 보여주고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때 난 어땠는지 알아? 정말 떨렸거든. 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셋째, 격려의 말을 잊지 마세요. 새 학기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도 있는데 아이들이 긍정적이고 자신감을 느끼도록 격려해 주어야 합니다. 너는 할 수 있어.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안 나왔지만 내가 노력하고 있으니까 다음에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라고 말해주는 간단한 한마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넷째, 문제 해결을 함께 해야 합니다. 아이가 또래 관계, 교사와의 관계, 학업 문제 등에 부딪혔을 때 해결책을 강요하기보다는 아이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해결 방안을 모색해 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아이에게 책임감과 자기 주도성을 길러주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자녀에게 긍정적인 면을 강조함으로써 자신감을 높이고 새로운 시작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좋은 경험을 했다면 그 부분에 집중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면 좋겠지요. 정리하자면 아이들과의 의미 있는 대화는 정말 중요합니다. 귀 기울이기, 공감 표현, 격려, 함께 문제 해결하기, 긍정적 대화 등이 바로 자녀와의 대화법 열쇠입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